안녕하세요. 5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고린도 후서 8장 20절 21절 두 절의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로 인하여 아무도 우리를 훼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에게 필요한 덕목들이 있지요. 또 갖춰야 될 자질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앞에서 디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디도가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다. 칭찬받는 사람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에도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입장에서는 늘 주의해야 될 것이 있죠. 조심해야 될 것들이. 왜냐하면 자기가 자기를 과시하려고 한다든가 또 교만을 앞세운다든가 이렇게 한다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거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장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를 살피면서 조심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오해받을 이유도 없고 자칫 잘못하면 오해받게 되는데 그럼에도 오해하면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되는 그러한 부분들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 당시에 이러한 말씀을 하는 것은 거액의 <coughs> 헌금을 맡은 거잖아요, 지금. 거액의 헌금을. 그러니까 의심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교회가 헌금한 거액을 맡겼으니까 오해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뭐 헌금 이야기를 지금 바울은 여기서 하고 있지만 헌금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중요한 직책을 맡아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은 늘 자기를 살피면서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지금 이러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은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우리를 훼방하지 못하게 하려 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 방해꾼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발목 잡고 또 없는 말도 만들어내고 이러한 사람들이 늘 있을 수 있어요. 어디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에 대해서 주의를 당부하는 거죠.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또 교회가 성도들이 앞장서서 헌금한 그러한 연보가 원래 목적대로 제대로 쓰여져야 되는 그러한 이유들 때문에 다른 사람들로부터 훼방받지 않도록, 방해받지 않도록 그러한 주의를 기울이고 조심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비단 헌금을 관리하는 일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러한 자세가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주 앞에서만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만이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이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만 잘하면 되고 사람 앞에야 뭐 무슨 상관이 있어? 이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만 인정하시면 되지 뭐 사람이 무슨 상관이냐, 나는 하나님 인정하신 사람이야, 뭐 이렇게 이제 자기 맘대로 해석하고 주장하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 앞에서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이러한 이러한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사람 앞에 잘 보이면 돼요. 사람과의 대인관계를 잘하면 돼요. 세상 사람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사람과의 관계도 잘해야 되고 대인관계를 잘해야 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하나님과의 관계, 대신관계를 잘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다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주 앞에서만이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이 두 가지를 다 두루 갖추고 하나님 앞에 잘 보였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았으니까 사람 앞에서는 내 맘대로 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았기 때문에 더 중요하게 사람들 앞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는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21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죠. 우리가 주 앞에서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니라. 주님 앞에서만 조심하는 것으로 할 일 다 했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조심하고 주의하고 자기를 살피면서 근신하고 이렇게 생활해야 되는 것은 마땅한 것인데, 아울러 그와 함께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 앞에서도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초대교회 때도 영지주의자들이 있었는데, 그노시스라고 하는 영지주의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내가 영적으로만 올바로 서고 하나님과의 관계만 똑바로 하면 되지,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든 말든 그게 뭐 중요해? 나는 하나님 앞에만 바로 하면 돼? 라고 생각하며 살았는데 그것은 바람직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의 대신관계가 똑바로 돼 있으면 그 증거로 대인관계도 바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도 불협화음을 일으키지 않고 사람들로부터도 인정받을 수 있도록 생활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다 겸비돼야 되는 부분이지 않겠어요? 난 이것만 하나님 앞에서만 난 잘하면 된다. 아니라는 거지요. 하나님 앞에 잘하는 사람은 사람 앞에서도 잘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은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갖추어지고 더 나아가 선한 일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선한 일에, 하나님의 일에 조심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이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이지, 이런 것조차 생각도 없이 개념도 없이 의식도 없이 그냥 그때그때 되는 대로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내일은 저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이 향방 없는 그런 생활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또 사람 앞에서도 올바르게 해서 선한 일에 조심할 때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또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참 신인 것을 많은 사람들 앞에 이렇게 보여주게 되고 공개하게 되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도 인정을 받게 되는 이 부분이 오늘 이 시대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 비단 헌금을 관리하는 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한 부분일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